직후 아침입니다. 오늘 일본에서 온 손님이 선물로 마카롱을 주셨거든요. 다 먹었어요. 아리가또. 확실히 옆구리가 더 빠진 느낌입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한번 돌려줘.
마지막 한 입. 오픈해야 돼가지고 엄청 빨리 먹었어. 근데 퍽퍽하지가 않아서 금방금방 넘어가요. 잘 먹었습니다. 네, 이기주 작가님한테 글의 품격이라는 책 선물 받고 갖고 싶어하는 인형 받았어요. 안녕. 제가 내일 아침에 제주도에 가요. 이렇게 갈 거예요. 이거 배 나온 거 아닙니다. 옷이 옷. 배 나와 보여서 괜히 찔려가지고. 아, 근데 짐 싸기 전에 제가 오늘 친구한테 선물 받았거든요. 15년 지기가 오늘 매장으로 놀러와서. 수민아 고마워. 그렇습니다. 야. 일단 속옷은 먼저 넣어놓고 시작할게요. 이제 돌아다닐 때 귀찮으니까 들고 다닐 가방 안에서 읽을 것들, 그리고 수영복, 그리고 잠옷, 그리고 그 다음날 옷들은 공개 안 해도 되겠지? 넣었어. 익혀줄 아이랑 뷰티도 한번 올려달라고 했는데 뷰티는 언젠간 올릴게요. 네. 이거 발라요. 이거 선크림 이거. 네. 첨첨히 먹는 거랑 일단 저의 일상을 짧게는 찍어볼게요. 지금 아침 6시거든요. 이제 비행기 타러 가고 있어요. 체크인하고 비행기 타기 전에 시간이 조금 남아서 오빠는 어묵 세트 먹고 저는 <laughs> 계란이랑 단백질바.
표시등이 꺼질 때까지 자리에.
<laughs> 이제 아점저죠. 어떻게 보면 뭐 저녁 먹을 수도 있지만 아점저. 이제 끼니 때웁니다. 단백질, 단백질, 단백질. 여행 왔으니까 여행 온 기분은 내야죠, 그쵸? 아침이자 점심이자를 먹을 거예요. 오빠는 라면이랑 우유랑 비요뜨랑, 나는 과일, 컵. 국수집에 왔으니까 국수를 먹어야겠죠? 대박 대박. 엄마야, 이거 비빔인데 위에 고기도 올려주셨어요. 네, 제가 이거를 다 먹을 게 아닙니다. 우와, 일단 고기 한 점 먼저 들어야지. 맛있다. 나머지 야채랑 면 조금 이거 제가 먹을 거고, 수북한 이거는 다 면인데 오빠 줄 거예요. 잘 먹었습니다. 나는 사과에 처음 보는 엄마야? 서울우유 복숭아. 오빠는 이거 서울우유 커피랑 비요뜨랑 면이랑.
행군이에요 이거. 긴장 메고. 어?
사는 게 적적하다.
하고 말고기가 그렇게 맛있는가. 한번 그 맛있는 말고기 한번 진짜 얼마나 맛있는지. 그래 여기까지 왔는데 말고기 먹어줘야죠.
밥 먹기 전에 잘 먹었습니다. 완전 깨끗하게 클리어. 여행 다녀와서의 배예요.
달걀로는 부족할 것 같아서 그 칼로리 279칼로리인가 6칼로리 그 상하이 스낵랩인가? 그 야채 들어간 거 있잖아요. 그거 하나만 먹으려고요.
오랜만에 집에서 맞이하는 아침입니다.
인화는 안 하고 스캔만 해요?
네, 일반으로 할게요. 오늘 쉬는 시간에 오늘 제주도에서 찍었던 일회용 필름 카메라 다 맡겼고요. 내일 2시면은 바로 확인 가능하다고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바로 확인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짜라란! 제가 제주도 다녀오면서 모르겠어요. 그냥 살찐 느낌도 들고 밖에서 닭가슴살 사 먹고 집에서 또 이제 <laughs> 조리해 먹기 너무 귀찮아가지고 내일 모레 병원 가지만 꾸준한 식단 관리를 위해서 바로바로 먹을 수 있도록 바로 먹다? 마늘 맛이랑 갈비 맛으로 엄청 많이 <laughs> 샀어요. 그리고 구운 란. 아니야. 그래서 이제 촬영을 하러 압구정으로 갈 거예요. 오늘 저녁에는 이제 저녁 식사 자리가 있어가지고 최대한 적게 먹고 <laughs> 내일은 진짜 오랜만에 병원에 가는 날입니다. 내일 또 식사 자리 약속이 있어가지고 밥을 먹고 병원에 갈 것 같아요. 몸무게가 조금 걱정이 되긴 해요. 하지만 인바디 중요성 잊지 마세요. 네, 스튜디오에 가고 있습니다. 이게 예뻐요.
모르겠어. 뭐 어쩌다 뭐 들어가서 맞죠, 맞죠. 그러면은 피자 아니 스파게티 하나 추가하죠. 하나 더 나오지 않아?
저게 피자가 하나 더 나올 거래요. 네, 점심 먹으러 갈 거예요. 인바디 재기 전에 원래는 두세 시간 공복을 유지하고 가야 된대요. 근데 어쩌다 보니까 제가 좀 공복을 못하고 또 몸무게를 잴 것 같아서 미리 이렇게 찍었습니다. 네.
제가 다 먹어서 제가 뚱땡이 대결 했어. 저 마늘도.
언니가 옷가게 추천해줬는데 그냥 마음에 들어서 방금 옷을 사버렸어요.
잘 먹겠습니다. 언니가 맛있는 아메리카노를 사주셨어요. 이제 마지막 5회차는 병원 이전하신다고 그래서 오늘 여기는 마지막 방문입니다. 이전하신대요. 더 깔끔해지시겠지? 엄청 더 좋아질 것 같아요.
여행 다녀오시는 분들이 보통 쪄서 오는 경우 굉장히 많은데요.
네.
그래도 변함없이 유지해서 와서 일단은 뭐 선방이에요.
다행입니다. 아, 이게 근데 밑배가 빠지니까요. 아랫배가 부각되어 보인.
지금 저도 지금 보고 아랫배가 더 나은 것 같이 보여서 다음번에 밑으로 내려서 맞을까?
네?
오늘은 오늘까지 위에 맞고요. 다음번에 봐서 아랫배로 맞을게요.
오랜만에 괜히 왔나봐요. 와, 너무 아파. 뜨거워. 집에 도착했는데 목이랑 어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래서 지금 당장 가서 <laughs> 마사지 좀 받고 오려고요. 이거 도저히 그냥 안 되겠어요. <laughs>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오늘 주사 맞았으니까 이제 조심하라고 하셨으니까 그 부위 빼고 이제 이쪽만 받는 걸로 해가지고 이제 마사지 좀 받으려고 합니다. 오호, 여긴가 봅니다. 혼자 마사지 샵 온 거는 처음이에요. <laughs> 벌써 족욕하는데 되게 좋아요. 이렇게 고르는 거래요. 그래서 <laughs> 많이 강하게, 이쪽은 안 되니까 안 하고 그다음에 강하게 강하게. 이제 여기서 마사지 받을 거예요. 받고 올게요. 마사지를 받고 왔습니다. 진짜 완전 대박이었어요. 엄청 기분 좋게 하고 왔습니다. 네. 졸려. 여하튼 제가 2주 동안 이제 병원을 못 갔다가 가가지고 오늘은 살짝 병원에서 통증이 조금 있었어요. 그거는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아. 다음 주가 제가 마지막 내원이거든요. 그런데 술 약속이 2개나 있어요. 이렇게 5주가 빨리 갈 줄 몰랐어 사실은. 그래서 조금 더 해야 되나 싶어요. 7월 1일부터는 교보타워였나? 그쪽에 그 노년으로 이전을 하신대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쪽으로 이제 방문을 할 것 같아요. 네, 저 길친데 다시금 잘 찾아갈 수 있길 바라면서. 네. 그리고 몸무게보다는 눈바디가 더 중요하다는 거, 눈으로 보는 게 더 중요해요. 그러다 보니 체중보다는 저의 변화에 대해서 눈바디로 우와 이게 이렇게 달라지는구나 하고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여튼 다음 주에 만나요. 고마워 친구들.